자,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믿음의 열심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유다 왕국의 3대의 선한 왕을 꼽는다면 여호사밧과 히스기야 그리고 요시야를 꼽을 수 있죠. 이 중에서 특히 히스기야와 요시야는 더 인정받는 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선대 왕이 너무나도 악한 왕이었기 때문이에요. 히스기야의 아버지는 아하스였죠. 온갖 악한 우상숭배의 길을 활짝 연 인물이었습니다. 이때 그 악한 물줄기를 잠근 사람이 히스기야였어요. 또한 본문에 요시야는 그 할아버지가 므낫세였지요. 그 아버지는 요람이었습니다. 그들 57년의 악한 통치 속에서 유다의 좋은 신앙 전통은 모두 무너졌어요. 그리고 요시야가 처음 왕이 됐을 때의 나이가 8살이었죠. 왕권도 약했고 유다의 대내외적인 여러 현실이 최악이었습니다. 그때 요시야는 장성하여 좋은 믿음으로 그 나라를 다스리고자 했습니다. 비록 그의 시대는 심판에 직면해 있었지만 그는 난파하는 배의 좋은 선장이었어요. 그럴 때 그가 가진 좋은 신앙의 태도가 무엇인지 함께 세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성전을 사랑했습니다. 왕이 되고 이제 장성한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도록 지시하죠. 히스기야 이후 므낫세와 아몬의 통치기를 거치면서 그 나라는 지난 57년 동안 온통 우상들의 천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성전은 엉망이었겠죠. 5절, 6절 봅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굉장히 큰 보수 공사를 진행한 거예요. 얼마나 성전이 많이 부서지고 낙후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에 요시야가 성전을 정비하게 한 것입니다. 이런 대대적인 성전 정비는 아사와 요아스 왕 이후 200년 만의 일이었어요. 그만큼 당대의 신앙 기본은 다 무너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요시야는 무엇보다 우선해서 성전 정비를 단행한 것입니다. 곧 요시야는 신앙의 기본과 기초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엘리야를 생각해 보세요. 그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목숨을 건 대결을 했을 때 그들이 실패하고 물러난 후에 이제 엘리야의 순서가 됐을 때 엘리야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제단을 정비하는 일이었어요. 대결도 좋고 승리도 좋지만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정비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온전함이 있지요. 그것이 신앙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같은 마음으로 요시야는 성전 보수를 진행해요. 이때 요시야 나이가 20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도 여러 할 일이 있고 정책적으로도 시급한 일도 있었을 거예요. 다만 그 중에 가장 우선은 성전이었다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신실한 믿음의 단면이었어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선이었고 성전의 진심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는 성도가 돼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얼굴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성전을 사랑하는 자, 예배를 사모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요시야의 좋은 믿음의 태도 두 번째는 말씀 앞에 엎드리는 거였어요. 이제 요시야는 허물어진 성전을 보수하는 도중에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것이 모세 오경이었죠. 원래는 언약궤 곁에 보관된 것인데 므낫세 당시 극심한 배교와 우상숭배로 인해서 훼손될 것을 염려해서 누군가가 성전 담벼락에 숨겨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이제 서기관 사반이 요시야 왕 앞에서 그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때 요시야가 어떻게 합니까? 11절이죠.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영적인 충격이라는 거예요. 나름대로 지금껏 신실하게 살았다고 자부했는데 막상 말씀에 비추어 보니까 그 자신과 나라가 너무 엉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불신앙이 너무 적나라했다는 거예요. 이에 옷을 찢으며 그 심령을 찢으며 회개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요시야 왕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히 자신의 죄를 돌이켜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심령이 하늘을 향해 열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또 말씀이 부어졌을 때 그 심령을 찢고 회개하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과연 외면하실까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없다 하시겠습니까? 아니겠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랑하시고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늘 말씀 앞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나를 지탱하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 됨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 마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서는 신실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예요. 요시야의 좋은 믿음의 태도 세 번째, 하나님의 뜻 앞에서 겸손했어요. 이제 율법책을 통해서 죄의 참상을 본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죠. 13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의 특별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요시야는 이미 겸비했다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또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곧 어떤 왕들처럼 결과에만 초점을 두고 어떤 요행을 바라는 식으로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미 알고 겸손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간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그 민족을 심판하신 하나님 뜻에는 변함이 없음을 분명히 아세요. 다만 요시야의 겸손한 믿음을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 19절이에요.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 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자, 한마디로 하나님은 지금 요시야의 믿음과 그 태도를 귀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부드러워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어요. 여러분, 그만큼 요시야는 한 나라의 군주였지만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겸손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셨고 그 당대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잠언에서 말씀하듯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됩니다. 대신 겸손은 지혜와 존귀의 길잡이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뜻을 깨달아서 오늘 요시야처럼 늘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요시야의 등장은 그 시대와 나라 위의 단비와 같았어요. 히스기야 사후에 다시 극심한 죄악과 우상숭배에 빠졌던 유다 왕국을 회복하게 했죠. 성전을 정비했고 율법책을 낭독하고 선포하면서 무너진 신앙을 다시 세우려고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미 심판은 예정되어 있었어요. 다만 요시야를 통해서 구원받고 돌아오는 백성의 숫자는 크게 늘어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요시야 신앙의 중요함이고 가장 큰 성과였다고 할 수가 있어요. 난파하는 배에서 같이 죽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살 길을 열어주는 선장의 역할에 그만큼 충실했다는 것이요. 이게 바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토대가 됩니다. 그런 요시야의 열심, 그 믿음의 열정을 하나님이 기쁘게 보셨고 그의 시대를 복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아무리 세상이 악해도 그 시대에 매몰되지 않고 선한 역할, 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요시야의 믿음을 함께 묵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의 믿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말씀이 임할 때 악한 심령의 옷을 찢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하게 하시고 세상이 악할지언정 해야 할 몫을 감당하여 끝까지 주님의 뜻을 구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는 주의 백성이 늘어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